자, 라이트쌤, 자, 이십육 쪽에 백삼십칠 번 봅니다. 자, 사인 B는 C분의 B야, 일 번에. 그지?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뭔 거야? C 곱하기 사인 B가 되는 거야. 맞지? B는 C 곱하기 사인 B가 되는 거야. 이거 이항하는 걸로 개념 이해하면 안 돼. 이렇게 문제 푸는 것만 급하면 안 돼. 내가 지금 왜 이런 식을 쓰고 있는가에 대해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자, 이 번 당연해. 코사인 B는 C분의 A야. 당연한 말이야. 그지? 그래서 A라고 하는 건 C 곱하기 코사인 B야. 당연해. 그지? 자, 여기까지만 할 건데 지금 이 문제의 취지는 뭐야? 주어진 조건이, 주어진 조건이 예를 들어 코사인 B야. 맞지? 각도, 각 B라는 각도가 주어진 거고 빗변이 주어졌을 때 밑변의 길이를 구하고 있는 과정인 거야. 너네가 이 식들을 내가 아, 빗변이랑 밑변 사이의 길이의 관계를 쓰고 싶은 거니까 코사인을 써야 돼 라는 것만 인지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넘어갈게. 자, 백삼십팔 번. 백삼십팔 번 보면은 자, 삼십 도의 대변 하나 나왔지? 맞지? 즉 이것만 봐도 아, 나머지 직각삼각형이니까 나머지 변길이 다 구할 수 있어. 맞지? 자, 근데 일 번에 뭐 사인 삼십은 에이씨분의 사이므로 에이씨는 사인 삼십분의 사 해서 뭐 팔이야. 안 해? 이렇게 안 해? 어떻게 할 거라 했지? 특수각이네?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맞지? 길이비가 몇 대 몇 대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 바로 봐야 돼. 선분 에이씨가 얼마야 그러면? 팔인 거야. 두 배. 맞지? 그럼 비씨는 얼마인 거야? 사 루트 삼인 거야. 바로 보면 돼 이거 그냥. 이렇게 안 푼다. 근데 예를 들어 백삼십구 번으로 넘어왔어. 잠깐. 백삼십구 번으로 갈게. 오른쪽 위에. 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랑 각도 하나 나왔는데 내가 알고 있는 특수각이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변 길이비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런 거 사용 못한다고. 맞지? 그러니까 이럴 때에 대비해서 정석적인 방법으로 이제 해결을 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얘가 이십 도고요. 얘가 길이가 십이었나? 맞니? 자, 그때 x를 구할 거야. 이제 빗변이랑 기준각 이십 도로 나왔으면 누가 나온 거야? 높이를 구하는 거야. 기준각 이십 도의 대변이 그 높이지. 빗변, 높이 하니까 누가 떠올라야 돼? 사인이 떠올라야 된다는 소리인 거야. 그러니까 사인 얼마를 쓰는 거야?
사인 이십 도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빗변별 높이 십분의 x가 되는 거고, 그때 x를 구할 거니까 십 곱하기 사인 이십 도가 x가 될 거고, 사인 이십은 당연히 문제에 주어진다. 이럴 때 특수각이 아닐 때는. 특수각일 경우에 절대 안 주어줘. 알았지? 특수각이 아닐 경우에 주어지는 거야. 사인 이십 얼마로? 영 점 삼사. 그지? 그러니까 그놈이 십 배니까 x는 얼마인 거야? 삼 점 사입니다. 이렇게 구하겠다고. 이해되겠니? 내가 필요에 의해서 사인이 필요한 건가, 코사인이 필요한 건가, 탄젠트가 필요한 건가, 내가 문제의 의도를 파악해서 판단을 해야 돼. 알았지? 넘어갈게. 이십육 쪽. 자, 백사십삼 번으로 넘어올게. 자, 이십칠 쪽이야. 자, 지금 보니까 삼각형이 주어졌네. 주어진 건 봐봐. 육이고 오 루트 삼이고 삼십 도야. 봐. 주어진 그림 딱 보니까 뭐야? 어? 두 변의 길이에 끼인각 주어진 거네? 맞아? 주어진 걸 봐야 돼. 어, 두 변의 길이 끼인각 주어졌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쨌든 무조건 나머지 변 길이 구할 수 있다 없다? 무조건 구할 수 있다. 이 사실을 내가 알고 있어야지. 자, 응용된 문제는 당연히 뭐 이런 길이 구하라, 구하라 문제가 안 나와. 다른 걸 구하라고 하겠지. 근데 결국에 이 길이는 내가 구해보지 않았지만 구할 수 있다. 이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그 다음 어떤 구해야 될 게 보이는 거야. 알겠어? 내가 어떤 걸 해결할 수 있다는 게 보이니까 그 다음 과정들이 보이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럼 이제 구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볼게. 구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이해했어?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 특수각이야. 삼십 도. 맞지? 근데 삼십 도에 육십 도, 구십 도는 아니잖아. 내 말 맞아? 그러니까 보조선을 통해, 통해서 내가 알고 있는 직각삼각형 형태를 뽑아낼 거야. 자, 어떻게? 이렇게 수사를 내면은 삼십, 구십, 육십 표현 가능하지? 되겠니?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 나 H를 할게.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삼십 도, 구십 도, 육십 도 이 대 일 대 루트 삼백 이용할 수 있지. 괜찮아? 그럼 나머지 여기가 나와 안 나와? 오 루트 삼, 삼 루트 삼 빼니까 얼마? 그럼 나머지 직각삼각형에서 뭐 이용하면 돼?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주면은 나머지 변 길이가 짜잔하고 나오는 거야. 이해되겠니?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볼게. 자, 삼의 제곱 얼마? 구. 이 루트 삼의 제곱 얼마? 하니까 얼마야? 이십일이네? 나머지 길이 얼마야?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보조선을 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또 보조선을 통해서 내가 알고 있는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거의 특수각이 나올 거야. <clears throat> 알지? 그럴 때는 결국에 특수각 이용해서 길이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되고, 만약에 특수각이 아니야? 그러면은 결국에 내가 구하고 있는 게 뭐냐면 보조선과 똑같아. 특수각이 아니야? 요 길이를 이런 사인 값 혹은 코사인 값, 탄젠트 값을 이용해서 길이를 표현을 하고, 마찬가지로 또 요 길이 또한 코사인 이용해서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길이 나올 테니까 피타고라스 이용하는 건 동일하다. 이해되겠어? 괜찮겠니? 자, 그 다음 또 오른쪽 거 백사십오 번도 바로 볼게. 백사십오 번이야. 자, 그림 보니까 육십 도에 몇 도야? 칠십오 도야? 십이. 자, 주어진 조건을 먼저 확인해야겠지? 봐봐. 어? 한 변의 길이의 양 끝각이 주어졌네? 그지? 나는 이 길이도 구할 수가 있고 이쪽 길이도 구할 수가 있어. 알지? 어쨌든 요건 팩트. 여기까지 이해했어? 근데 여긴 칠십오 도라고 하는 건, 와, 우리가 사인 칠십오 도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알아? 모르지. 그지? 칠십오 도 이용해 못해? 못해. 설령 문제에서 뭐 사인이든 삼각비 값에 칠십오 도짜리 문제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맞지? 무조건 특수각 이용해라야. 그럼 이 칠십오 도를 어쨌든 쪼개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칠십오 도를 쪼개야 돼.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특수각 육십 도는 특수각이잖아, 그지? 육십 도짜리에다가 내가 뭘 그리면 구십 도짜리인, 그지? 보조선을 그려주면 여기가 얼마 되는 거야? 삼십 도가 자연스럽게 될 거고 얘가 몇 도가 돼? 사십오 도가 돼. 얘 구십 도야. 이거가 돼? 사십오 도가 돼. 맞아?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비, 특수각, 길이 비율들 다 이용할 수 있겠지. 이 대, 그지? 삼십 도에 되면 여기가 얼마? 일이니까 여기 얼마? 육. 그지? 그래서 여기 얼마? 나머지가 육 루트 삼. 이어간다. 일 대 일 대 루트 이. 맞아? 육 루트 삼, 여기도 얼마? 자연스럽게 여기 나왔어. 육 플러스 육 루트 삼. 그지? 근데 거기다가 다시 한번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이용해주니까 요놈한테 루트 이 배 해주면 되는 거지. 얼마야?
나머지 변길이 자연스럽게 다 나왔어. 이해되겠니? 다시 한 변의 길이 양끝각 주어졌어. 나머지 변길이 다 구할 수 있는 거야. 알았어? 대신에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특수각만 나와 있는 건 아니고 나머지 뭐 칠십오 도라든지 아니면 혹은 뭐 십, 둔각에서는 십오 도라든지 그런 애들이 나올 거야. 그런 애들은 어쨌든 내가 보조선을 이용해서 내가 알고 있는 특수각을 이용할 수 있게끔 보조선 그리는 게 관건인데, 그러려면은 어떤 그림에서 어떤 문제 유형에서 어떻게 보조선 그린지를 내가 빨리빨리 많이 최대한 많이 풀어보면은 정리가 빨리 되겠지. 근데 처음 보는 문제들은 당연히 이렇게 보조선 그리는 건가 저렇게 보조선 그리는 건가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알겠니? 네. 자, 그래서 일단은 다음 페이지까지 가자. 쭉 가자. 다 가자 오늘 그냥. 다 나가자. 어때? 별로야? 다 나가는 건 좀 오반가? 알았어, 잘라. 여기까지. 그럼 오늘 지금 뭐 하냐면은 아, 높이까지만 하자 얘들아. 한 페이지만 더 하자. 이십팔 쪽 높이까지만 하자. 어차피 요 경우 하는 거니까. 한 변의 길이 양끝각 하는 경우니까 요거까지 하나만 더 할게. 증명, 지금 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거 증명 따로 안 할 건데 얘들아. 이 공식은, 내가 공식은 진짜 안 좋아하긴 하거든? 근데 이 공식은 외우, 외우는 게 맞을 것 같아. 왜냐하면은 대놓고 문제 유형에서 공식을 외우지 않고는 너네 증명을 해야 되는데 꽤 복잡하거든? 너네가 이제 숫자 막, 숫자들로 보면 꽤 복잡하게 느낄 거거든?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여기 공식은 그냥 깔끔하게 외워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어쨌든 삼각형의 자, 높이를 구하는 공식들을 얘기하는 건데, 자, 어떤 경우인지 잘 봐봐. 자, 먼저 결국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게. 한 변의 길이에 양 끝각이 주어진 상황이야. 문제 바로 갈까? 아, 그래 다시 그리자. 그냥 백사십칠 번으로 바로 보여줄게. 알았지? 백사십칠 번은 증명을 해서 문제를 지금 풀고 있는 거고, 나는 공식으로 바로 해결하는 법을 바로 보여줄게. 자, 요 길이가 이십 도고요. 요 길이가 사십, 각도가 사십오 도고요. 여기가 육십 도입니다. 자, 한 변의 길이 양끝각 주어진 건 여기까지 동일해. 그지? 이번에는 나머지 변길이 당연히 구할 수 있겠지? 그지? 이 변길이 구할 수 있는 거 맞지? 알지? 근데 이번에 뭘 구할 거냐면은 필요한 게 높이를 구할 거야. 이런 얘기야. 괜찮아? 자, 여기서 첫 번째 고민이 뭐가 되냐면, 특수각인 건 알겠지만 실제로 특수각 나와 있는 직각삼각형들 중에서 내가 변길이 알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너네가 한번 힘들어져. 만약에 이 길이가 이십이었다 쳐보자. 그럼 이 대 일 때 이어갈 수 있잖아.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실제로 직각삼각형 이쪽 보거나 이쪽 보거나 둘 중 하나인데 변길이가 통, 전체 합쳐진 게 나왔기 때문에 한 번에 내가 숫자로 찾아내기 쉽지 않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결국에 미지수라는 걸 쓸 거야. 증명 과정은 이러하다, 사실은. 요 길이를 내가 그냥 A라고 칠 거야. 괜찮아? 그러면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보이지? 그러니까 요 길이가 뭐가 돼? A가 될 거야. 자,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야. 맞지? 얘한테 루트 삼 배 한 개 A니까 얘는 삼분의 루트 삼 에이야. 맞지? 괜찮아? 그래서 A에다가 삼분의 루트 삼 에이를 더한 게 이십이야. 맞지? 그럼 A에다가 묶을게. 일 더하기 삼분의 루트 삼 A를 한 게 얘가 이십이야. 맞지? 이때 A를 구하면은 얘가 높이야. 맞니? 이거를 문자로 증명을 해줘 있는 게 지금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풀라고 하는 거거든? 백사십칠 번이. 괜찮아? 자, 근데 이걸 이렇게 안 풀게. 자, 한 변의 길이에 양끝각이 주어졌을 때 그 길이가 주어진 애의 대변, 아니 대각, 얘가 예각인 경우를 말하는 거야. 알았지? 자, 한 변의 길이가 주어진 그거의 대각이 예각인 경우 어떻게 구하냐면은 공식이니까 외워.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양끝각이 주어졌어. 주어진 건 사실 이거야. 이해되니? 근데 공식에 적용할 애는 뭐냐면은 이 A라는 애의 대각을 공식으로 쓰는 거야. 즉, 요 각도가 X, 요 각도가 Y. 다시 갈게. 한 변의 길이 양끝각, 문제에 주어져 있는 건 양끝각이야. 근데 공식에 적용할 애들은 얘네들이야. 알았지? 자, 공식 뭐냐면 이 높이 H라고 칠게. H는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A. 자, 여기 공식에 적용 한번 해볼게. 여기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A야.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A야. 오케이? 공식. 탄젠트 여기 얼마 되는 거야?
탄젠트 사십오 더하기 탄젠트 얼마 되는 거야? 삼십 되는 거야. 주어진 건 육십이지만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 탄젠트 얼마? 삼십 도 분의 변의 길이 이십. 얘만 계산하면은 높이가 나온다는 거야. 이해되겠니? 오케이? 자, 두 번째 둔각도 있겠지? 둔각도 있겠지? 자, 오케이. 자, 아, 내 말을 잘못했구나. 내 말을 잘못했네. 아까 대각, 대각이 예각이라 그랬는데 전부 다 예각인 거네. 셋 다, 셋 다 예각인 거네. 쏘리. 자, 볼게. 이번에 이렇게 둔각 삼각형이 나왔어. 이때 이 삼각형의 높이를 구해라. 즉, 여기서 높이는 얘가 아니라 높이를 구해라. 누굴 말하는 거야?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 맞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사실은 보조선을 통해서 이 높이를 또 한번 요만큼의 길이를 h라 친다면 다시 주어진 조건은 한 변의 길이의 양끝각 얘네가 주어져 있는 거야. 문제에 나와 있는 건. 하지만 내가 공식 쓸 거는 뭐냐면 얘를 통해서 구십 도 보조선을 그려서 이만큼의 각도를 구할 수가 있고, 그치? 그 다음에 여기 각도를 통해서 어디? 요만큼의 각도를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예를 들어 백이십이다. 육십이고 구십이고 남은 게 삼십이야. 이렇게 구하는 거야. 큰 각을 내가 x라고 치고 작은 각을 y라 쳤을 때 이렇게 됐을 때에는 높이 h는 탄젠트 각도 큰 거겠지? x에서 탄젠트 두고 y만큼을 뺀 거. 분의 a로 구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잘 들어. 특수각이 주어졌을 때는 굳이 공식 이용 안 하고 이렇게 풀면 안 돼요? 괜찮아. 쉬워. 괜찮아. 근데 특수각이 아니라 삼각비값 예를 들어 뭐 삼십이 도 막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그것들을 계산까지 해가지고 구하기에는 진짜 굉장히 퍽이나 할만하지 않아. 절대 할만하지 않아. 복잡해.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의 높이를 구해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경우가 많아. 그때는 답을 구한 보기가 일, 이, 삼, 사, 오 번이 탄젠트 이십칠 도 더하기 탄젠트 육십 얼마, 분의 얼마 이런 식으로 보기가 적혀있는 경우가 많아. 문제가. 이 유형은. 그러니까 이 공식은 꼭 외워줬으면 좋겠어. 그런 것들을 고생하지 말고. 알겠니? 그래서 어, 예를 들어 뭐 백사십구 번 한번 해볼까? 백사십구 번? 아, 해봐 내가. 네모칸 채우려고 하지 말고 백사십구 번에 그냥 공식 적용해가지고 대입하는 거 계산해봐. 아, 근데 아, 계산하는 거 보여주겠다. 봐봐. 보여줄게 한번. 이 문제 풀어볼게. 풀어볼게. 탄젠트 사십오 얼마?
일이야. 탄젠트 삼십 얼마? 삼분의 루트 삼이야. 맞지? 근데 여기다 이렇게 써. 루트 삼분의 일로 적어. 괜찮아? 풀려고 할 때 이거를 통 유리화 해가지고 유리화하고 삼분의 루트 삼 쓰고 통분해가지고 삼분의 삼 플러스 루트 삼 쓰고 하지마. 계산 복잡해지지, 그지? 느낌만 봐도 이상하지? 분모 분자에다가 분모가 싫은 거잖아. 똑같이 그냥 루트 삼 곱해버려. 분모 분자에다가. 자, 얘한테 루트 삼 곱한다. 얼마야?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니까 그냥 일인 거지. 맞아? 이 상태로 유리화 해주는 게 훨씬 더 분석에서 안 하고 편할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얘한테 유리화 하니까 루트 삼 마이너스 일 곱할 거지. 그러면 삼 빼기 일이니까 분모 뭐가 돼? 이가 될 거야. 약분까지 해. 누구 남아? 십 루트 삼 남아, 그지? 그 다음 뭐 남아? 루트 삼 마이너스 일 곱해주면 되는 거지. 맞아? 요것만 전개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심플하게 계산해. 알았지? 절대 이거 통분 해가지고 계산하고 또 분모, 본분 써가지고 분모분의 분자 쓰지 마. 절대. 알았지? 계산 이런 식으로 분수 안 나오고 안 나오게끔 식 조절하면 되는 거니까 이게 제일 베스트야. 알았지? 해본 결과. 이해돼요? 그럼 일단은 뭐 넓이에 대한 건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하고, 오늘 이십팔 쪽까지 먼저 너네가 문제들을 좀 풀어보셔야 되고, 숙제를 얘기하면은 또 중간에 건너뛰겠지? 이십팔 쪽하고 이십구 쪽, 삼십 쪽 건너뛰겠지? 당연히. 자, 삼십일 쪽부터 해가지고 너네가 풀 수 있는 거 어디까지 나갈까? 수학상이 얼마 안 나갔지? 숙제가. 넓이 전까지? 아씨, 많은 것 같은데 좀? 한 장, 두 장, 반, 한 장, 두 장, 세 장, 이네. 세 장이네. 세 장 좀 부담스러울까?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하자. 삼십사 쪽까지 하자, 숙제. 삼십사 쪽까지. 지금 너네한테 맞춰서 지금 굉장히 내가 숙제를 조절해서 천천히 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 얘들아. 그러니까 밀리면 안 돼, 진짜. 어, 지금 내 스타일대로 나가야 되면은 난 책 한 권 더 썼어, 지금 일단. 저번에 너, 나 저번에 받아간 사람, 저번에 내 거. 받아, 하고 있냐?
아니, 그래.
안 하고 있어? 시연이는 웃음의 의미는 아직 하지 않았다. 그 다음에 승주는 어,
왜요?
보기만 했어? 해봐. 시간 날 때 해봐. 또 혹시 나는 두 번째 단원 이제 복소수 전까지 좀 필요한 사람 나는 복사해주면 또 할, 난 해볼, 해볼 의향이 있다. 공부를 더 하고 싶은데 선생님 너무 공부를 조금밖에 안 내줘가지고 못하고 있다 하는 사람 없어? 언제든지 얘기해라. 알았지? 강제적으로 끌고 가진 않을게. 옛날에는 진짜 아, 옛날이 아니야. 어, 불과 작년만 해도 강제로 시켰거든 내가. 어, 근데 애들이 너무 힘들었더라고. 어, 그 전까지 어떻게든 시켰는데 세상이 좀 변했나봐. 그래서 나도 그 트렌드에 좀 맞춰 가보려고. 됐다. 너네가 많이 나약해졌더라고. 자, 이제 풀어보면서 지금 안 되는 거 분명히 생긴다. 질문들 하면 돼요.